시작.
안녕하십니까, 두배불릿티비입니다. 네, 제가, 저희가 오늘은 어, 바닥을 점, 잡는 방법을 갖다가 어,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어, 저희가 그 불릿Q 통해서 이제 바닥을 잡는 신호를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잖아요. 오늘은 그 신호의 로직을 어, 제가 배싸부님 몰래 이제 공개를 해드, 해볼까 합니다. 어, 사실 배싸부님 이거 보시면 갑자기 영상 내리라고 하실 수도 있거든요. 일단은 어, 영상이 살아있으면 안 걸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어, 공개하려고 하는 로직은 어, 이 매매날씨 해 로직입니다. 어, 말 그대로 저희가 이 해 로직이 어느 정도 정확한지 보여드리면, 지금 삼성전자 일봉 차트인데요. 이제 보시는 것처럼 어, 삼성전자 안에서 여기 이렇게 해가 뜬 적이 한 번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해가 떴을 때 저점이 잡혔던 거 보이시죠? 이십일 년 일월 사일. 그 다음 해 뜬 날이 언제냐면 이날입니다. 이날도 지수 조정과 함께 삼성전자가 조정을 받다가 해가 떴는데요. 이날이 시월 십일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가 뜨고 나서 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뭐 삼성전자 뜨고 나서 이렇게 저점 잡힌 모습 보였는데, 뭐 다른 종목들도 저점을 잡을 수 있느냐, 이제 우리가 그런 부분들 한번 봐야겠죠. 아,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하이닉스도 보시면 어, 지금은 해가 뜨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이 해가 뜨는, 뜨는 자리는 좀 시장보다 좀 상대적으로 어, 극단적으로 좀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고 생각이 될 때, 어, 몇 가지 신호가 부합되면 신호가 뜨는데요. 하이닉스는 사실 이 구간 안에서는 뭐 극단적으로 주가가 지수 대비 많이 빠졌다가 아니라 오히려 지수 대비 강하게 버텼죠. 그러다 보니까 하이닉스는 이 위에서는 신호가 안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 아래에서 오히려 가장 안 좋은 얘기가 나오는 이 구간에서 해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보시면 하이닉스도 이 해 뜬 자리에서 대부분 좀 바닥이 형성이 되었고, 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 해 뜬 자리가 어, 싸게 살 수 있었던 그런 자리라는 거죠. 아, 다들 아시다시피 배싸부님이 그 저삼구팜으로 유명하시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저점을 갖다가 잡으시는 걸 잘 하시는데, 아마 그 저점 잡는 걸 스킬을 갖다가 좀 적용한 게 이 매매날씨 해라는 어, 우리 지표고요. 어, 다른 종목들 한번 볼까요? 네이버. 지금 시총 상위 종목들로 한번 보고 있는데, 네이버도 보시면 이 이십이 년 시월 십삼일, 십삼일이 아니죠. 이때가 십칠일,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해가 뜬 것 보면 시-, 삼월 십삼일, 이십삼 년 삼월 십육일, 그리고 여기 구간 유월 이십일일, 여기 칠월 삼일 이렇게 해가 떴고, 최근에는 이 구간에서 여기서 시월 십일일 그리고 시월 이십사일 이렇게 해가 떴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네이버에서도 이 해 뜬 자리가 대부분, 어, 이렇게 단기적인 저점을 형성한 자리가 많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 지표를 말씀드리면서 한 가지 좀 알려드린 거는, 이 지표는 보통 우리가 주가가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거나 하락 추세에 있거나 하락 이후 횡보 추세에 있거나 이렇게 이 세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이 지표가 잘 적용되는 자리는 사실 상승 추세에서는 잘 안 뜨고요. 그리고 하락 추세에서는 이 지표가 뜬다고 해서 하락 추세 돌파를 좀 보증할 수가 없어요. 그 추세 돌파는 어, 충분한 기간 조정 혹은 거래량 돌파가 나와야지 우리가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고, 오히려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의미 있게 좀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이버도 어떻게 보면 이 하락을 마무리하고 횡보하는 구간 안에서 해가 떴을 때, 어, 그 박스권의 하단부를 잡기 좀 용이했다라고 보이는 거죠. 조금 더 이제 늘려서 본다면 이렇게 네이버가 하락하는 구간이 있었어요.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해가 떴지만 이렇게 하락할 때는 해의 정확도가 상대적으로 좀 낮습니다. 물론 해가 뜨고 나서 반등은 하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 완전 바닥이다라고 할 수 없었던 게 추세, 하락 추세 상단을 맞고 다시 주가가 아래로 빠졌기 때문이에요. 그렇지만 이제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서 주가가 아래로 내려온다면 또 얘기가 달라지게 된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보면 추세가 이렇게 하-, 추세 상단을 맞고 계속 내려왔고요. 네이버가 바닥을 잡은 시점부터는 이렇게 해가 뜨는 자리가 거의 저점인 적이 많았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냐? 어, 사실 그런 주식에서는 리스크를 가장 줄이는 방법은 분할 매수가, 어, 리스크를 가장 줄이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 네이버를 백만 원을 들고 투자를 한다고 할 때 이제 이런 자리에서 십만 원씩 끊어서 투자를 하는 거죠. 여기 해가 처음 떴을 때 십만 원, 그 다음 또 십만 원, 그 다음 또 십만 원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다 보면 내 평단가는 상대적으로 낮아지고 주가는 올라가면서, 어, 나에게 오히려 차익 실현할 기회가 생긴다라는 겁니다. 주식은 항상 그 조급한 사람이 지는 게임이기 때문에 항상 마음의 여유를 갖고 분할 매수를 한다는 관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매매 날씨 해가 그런 관점에서, 어, 정말 이용하기 좋은 지표라는 거죠. 그렇다면 저희가 지금부터, 어, 이 매매 날씨의 로직을 한번 알려드릴 테니까, 어, 한번 직접 적용해서, 어, 사-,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불릿Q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뭐 굳이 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 불릿Q를 이용하시지 않으시는 분들만 이걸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단 이 스-, 로직을 설정하는 방법은 저희 유안타 증권만 지금 적용이 됩니다. 키움이나 다른 증권사는 안 되고요. 유안타 증권을 쓰셔야 되고, 여기 오공일일 파워 주식 종합 차트 여기 화면 뜬, 띄운 다음에 우클릭을 하시고 여기 수식 관리자가 있습니다. 이 수식 관리자를 누르신 다음 여기서 시그널 클릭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유저에서 신규 이렇게 누르시면 제가 입력을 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뭐 나는 여기 뭐 매매 날씨 해 로직 이렇게 뭐 해놓고 여기에 이제 그 로직을 갖다가 입력을 한 다음 저장을 누르시면 되는 건데, 저희가 뭐 일일이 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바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버전 이랑 버전 일이 있는데 버전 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어, 불릿Q에 적용되고 있는 거고요. 버전 일은 제가 오늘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뭐 사실 두 개가 크게 차이가 난다 그런 건 아닌데 조금 더 버전 이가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전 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버전 일이 못 쓸 정도는 아니고 제가 보여, 방금 보여드린 이 위치들이 다 버전 일에서 뜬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보시는 것처럼 버전 이, 버전 일 어, 조금 다르긴 해도 버전 일도 충분히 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제가 여기 적어둔 이 로직을 갖다가 그대로 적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보이는 여기 A와 B 두 개의 검색식이 있습니다. 이 A 같은 경우에는 어, 전일 기준의 조건이고요. B 같은 경우에는 당일 이제 돌파하는 기준을 갖다가 저희가 어, 조건을 설정해서 두 개의 조건이 부합할 때 이제 해가 뜨게 지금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어, stochastic slow 뭐 이런 것도 살짝 들어가 있고 뭐 그 외의 것들도 일부 들어가 있는데, 그래서 지금 화면 이거 캡처하시고 이 부분을 그대로 여기다가 받아 적어서 넣으시면 어, 이 로직을 갖다가 바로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 로직을 다 적으시면 여기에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시고 나서 종료를 누르신 다음 여기 좌측 위에 보면 여기 옆으로 이제 작업 표시줄 하나가 뜰 수, 띄울 수 있어요. 그럼 거기서 사용자 분석의 신호, 거기서 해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위에 이렇게 로직 하나가 적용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 차트상에서 저희가 매매 날씨의 로직을 띄우는 게 끝이 나는데요. 어, 이게 만약에 너무 번거롭거나 어, 직접 하는 게 힘드신 분들은 그냥 저희 유안타 통해서 불릿Q 신청을 하시고 어, 불릿Q를 이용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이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직접 하셔도 되는데, 그리고 지금 버전 이 버전으로 업그레이드가 되었기 때문에 어, 이 버전 이 버전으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유안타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 보통 어, 관련해서는 어, 저희가 따로 또 안내, 안내 링크를 또 넣어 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저희 몇 종목 한번 더 볼까 하는데, 최근 뭐 현대차, 오늘 제가 방송 찍는 기점으로 해서 현대차가 강하게 반등을 하고 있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현대차도 네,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해가 최근에 뜨고 나서 바닥을 잡고 반등을 하고 있고요. 이 현대차가 했던 자리가 사실 지수가 이제 바닥이 잡혔던 그 부분입니다. 현대차뿐만 아니라 기아도 계속 해가 뜨면서 뭔가 계속 이렇게 신호를 주다가 이제 오늘 이렇게 튀어 올랐고요. 이처럼 어, 어느 정도 산업에 대한 전망치나 어, 그런 실적에 대한 확신이 있는 상황에서 내가 가장 싸게 살 수 있는 자리까지 잡을 수 있, 잡을 수 있다면 가장 좋겠죠. 근데 그런 거를 저희 매매날씨 해 검색식을 통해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검색식 보여드린 것과, 것과 반대로 되는 검색식은 어, 매매날씨 비검색식인데, 비검색식은 어, 제가 오늘 시간이 부족해서 같이 올려드리지 못하지만 해와 반대로 뭐 조건을 설정하면 된다, 어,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 비와 관련된 검색식까지 이용하시고 싶으신 분들 역시 어, 직접 설정하셔도 되고 아니면 불릿Q를 신청해 주셔도 돼요. 어, 보면 이 매매 날씨도 고점에서 좀 신호가 잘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여기서는 아직 안 떴는데 저희가 브이브이아이피 차트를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면 에코프로가 이렇게 고점 나왔을 때 보이시나요? 에코프로 이렇게 고점 나왔을 때 이렇게 B 화면이 떴죠? 이처럼 이제 B 역시 해와 반대로 어, 주가가 단기적으로 본지, 본연의 가치 대비 좀 급등하거나 어, 거품이 생겼을 때 이렇게 어, 조정받기 시작할 때 고점 신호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B와 해를 이용해서 쓰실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요. 어, 이거 이용해서 지금 지수가 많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평소의 가치보다 많이 싸져 있는 기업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지표를 이용하셔서 분할 매수 하시면서 어, 차근차근 너무 조급하지 않게 여유 있게 하신다면 분명 투자해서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거 어, 꼭 이 영상 두 번, 세 번이고 돌려보시면서 어, 자기 걸로 만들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저희는 오늘 여기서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저희가 그 추가로 어, 불릿Q 신청하는 방법 물어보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일단 불릿Q를 신청하려면 유안타 계좌가 있어야 돼서 유안타 계좌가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댓글이나 저희가 링크 걸어두신 데 들어가면 바로 계좌 개설 화면이 나옵니다. 어, 그 계좌 개설 화면 들어가시면 어, 그 절차대로 계좌를 개, 개설하셨을 경우에는 따로 불릿Q를 신청하지 않으셔도 자동으로 불릿Q 가입이 돼요. 어, 그런 분들은 여기서 바로 제휴 전문가 누르시고 불릿 브이아이피에서 여기 불릿 컨텐츠를 갖다가 바로 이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나, 나 같은 경우에는 어, 유안타 계좌가 있다, 그런데 유안타 불릿Q를 신청해야 된다 이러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이렇게 유안타 증권 홈페이지 한번 키시고 나서 이걸 그대로 따라 하시면 돼요. 보면 트레이딩, 그리고 제휴 컨텐츠, 그 제휴 컨텐츠 신청 확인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컨텐츠 선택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불릿Q 브이아이피 왼쪽 하단에 있죠. 여기 누르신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돼요. 그런데 이미 어, 저희가 드린 링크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신 분들은 여기 등록 가능한 계좌가 없다라고 뜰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등록이 돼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유안타로 신청하시는 분들은 기존의 유안타 계좌를 갖고 계신 분들만 해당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그분들은 분명 여기에 계좌번호가 뜰 거고, 계좌번호 입력하시고, 그리고 여기 내용 확인해서 동의 눌러주시고, 옆에 또 내용 확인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마지막 이 확인을 누르시, 눌러주시면 어, 불릿Q 신청이 끝이 난다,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 그리고 휴대폰으로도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휴대폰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여기 첫 번째 어, 유안타 그 모바일 어플 들어가셔서 왼쪽 하단에 메뉴 누르시고, 그 다음 뱅킹 업무 신용대출 누르시고, 그 다음 프리미엄 서비스 신청, 여기서 아래에 보시면 제휴 컨텐츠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복잡하죠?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메뉴, 그리고 뱅킹 업무 신용대출, 프리미엄 서비스 신청, 제휴 컨텐츠 이 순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서 똑같이 불릿 브이아이피 이렇게 눌러서 상세 보기 누르시고, 여기 계좌번호 그리고 비밀번호 누르시고 내용 확인까지 하고 신청하시면 이렇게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신청하신 분들은 여기 제휴 전문가에서 불릿 브이아이피에서 불릿 차트 이렇게 키시면 이 불릿 차트에서 뜨는 어, 해와 비신호 모두 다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어, 저희 마지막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불릿Q 아마 이용하시면 어, 분명 많은 도움 될 테니까 이번 기회 통해서 아마 신청하시고 어, 서비스 한번 잘 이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